그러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더 이상 참신한 게임을 만들면 안 되는 걸까? 뭐 그 당시에 테라 마영전 블소 삼 대장 알피지였다고 하는데 뭐 그런 게임을 만들면 안 되는 걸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제 제가 휴방을 하고 혼자 곰곰이 생각한 게 있어요.
분명 서비스 종료한 거는.
이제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국내 게임 기업 있잖아요. 엔씨, 뭐 넥슨, 뭐 스마게 등등. 제가 이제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엔씨랑 넥슨이랑 스마게 이런 회사에 대해서 여러분들에 대한 생각. 우리나라 게임 회사 하면 딱 생각나는 게 그거잖아요. 엔씨, 넥슨, 스마게, 뭐 굳이 언급을 더하자면은 이제 카카오라던가 크레, 그 크래프톤도 있긴 하지만 사람들한테서 좋든 안 좋든 한쪽으로 얘기 많이 나오는 게 엔씨랑 넥슨이고 스마게잖아요. 뭐 이제 아무튼 얘기를 좀 드리자면은 제가 커뮤니티를 좀 자주 보는 편인데 볼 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면은 엔씨는 리니지밖에 못 만드는 회사라는 이미지가 강하고, 그 다음에 스마게는 금강선 원툴이라는 이미지가 되게 강하고, 넥슨 같은 경우는 메이플 던파가 멱살 잡고 캐리하는 회사 같다는 이미지가 꽤 강하더라고요. 이게 뭐 저야 로스트아크를 안 해봤고 제 인생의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를 넥슨과 엔씨를 갈아 넣어봤기 때문에 저 말이 틀린 말은 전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저런 말이 나오는 거는 당연하기는 한데 이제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제 마음이 되게 아팠어요. 어제. 그러니까 수요일날 이제 메이플 스토리 투를 섭종하는 걸 지켜보고 어제 휴방을 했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좀 아팠는데 만약에 저 말대로라면은 한국에서 알피지 게임은요, 리니지, 던파, 메이플, 로스트아크 같은 느낌으로 게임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다른 시도를 하지 말고 메이플, 던파, 로아, 리니지 같이 만들어야 돼요. 새로운 시도를 해봤자 어차피 너네 회사스럽지 않게 왜 새로운 시도를 하냐고 유저들 상대로 욕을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유저? 뭐 아무튼 그 일반인? 뭐 그 사람들 상대로 욕을 먹어야 되죠. 근데 그 사람들한테만 욕먹는 게 아니라 윗선에서도 욕먹어요. 이 과정에서 개발자가 원하지 않는 방향성으로 패치가 주입되는 일이 생긴다고 생각을 해요. 대표적인 예시를 들어볼게요. 블소라는 게임 정말 매력적인 게임이었고 다시는 안 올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근데 과연 개발자들이 원해서 그 시스템을 갈아엎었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은? 과연 정말로? 개발자가 원해서 시스템을 갈아엎었을까? 아니라고 생각하시죠? 그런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갑자기 이런 말을 왜 하냐면 제가 수요일날 아무래도 방송에서 이제 서비스 종료하는 거를 중계를 했기 때문에 더 하고 싶은 얘기를 많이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방종을 하고 이제 같이 게임을 하던 동료들과 마지막을 좀 즐겼어요. 술도 마시면서 디스코드도 하면서 놀았습니다. 이제 제 방송 그때 보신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게임 시스템이 되게 매력적이다. 그러니까 메이플스토리 투가 시스템이 되게 매력적이다. 어떻게 이런 게임이 같은 메이플이란 이름을 딱지를 달고 운영하는 게임이었냐라는 반응을 좀 남겨주셨습니다. 왜냐면은 메이플스토리 투가 내가 직접 스킨을 만들어서 판매를 할 수도 있고요. 내가 직접 집을 만들어서 꾸밀 수도 있고요. 레벨업이 단순하게 노동만 있는 게 아니라 낚시 또는 연주를 통해서 레벨을 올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전투 스타일이 그 당시에 흔치 않았던 전투 방식, 바로 블레이드 앤 소울처럼 내력을 수급하고 그 내력을 수급한 걸로 싸우는 전투 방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에스피를 수급한 후 에스피를 소모하는 스킬로 딜하기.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블소도 옛날에 그랬죠. 지금처럼 령 인플레가 생기기 전에는 내력 수급기로 내력을 수급한 다음에 이 내력을 소모하는 스킬로 딜하는 거. 뭐 정권으로 내력 채우고 폭권 회천각으로 딜하고. 그 당시에 이런 딜 사이클 가진 게임들이 많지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뭐 기껏해야 이 시기 때쯤에 블소였고, 마영전도 제가 알기로 숨돌리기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마영전도 비슷하다고 하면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아무튼 근데 이 시스템이 좀 웃긴 게 뭐냐면은 라이브 블소도 삭제가 됐잖아요. 어쨌거나 지금 라이브 서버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내력 수급이라는 게 거의 의미가 없죠. 마탄격사 같이 특수한 메커니즘을 가진 그 직업이 아니라면은 이제 내력을 소모하는 딜사이클 자체가 거의 없잖아요. 근데 이게 <laughs> 웃긴 게 메이플투도 똑같아요. 나중 가서 삭제가 됐어요. 왜? 요즘 게임 트렌드랑 맞지 않다는 이유로. 블소도 똑같아요. 왜? 요즘 게임이랑 트렌드가 맞지 않다는 이유로 더 이상 내력 소모를 하는 딜사이클 게임이 아니게 되었죠. 그거를 보면은 이제 사실 네오는 어, 어떻게 보면 근본 블소를 유지하고 있는 요소가 하나는 남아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아무튼 저는 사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트렌드가 다른 거? 알고 있어요. 트렌드랑 다른 거는. 뭐 트렌드가 어떻게 평생 똑같을 수 있겠어요. 시대가 변하는데 게임이라고 안 변하겠습니까? 근데 이게 게임을 새로 만드는 수준으로 바꿔버리면은 그거를 변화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예시를 드릴게요. 요즘 바지 통 안 줄이고 입죠. 오히려 약간 좀 큰 바지 입죠. 그게 유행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셔츠, 뭐 요즘은 상의 입을 때 여성분들 좀 어느 정도는 노출이 있는 편을 입, 그러니까 노출이 있는 옷들을 입잖아요. 그게 유행이라고. 근데 그게 모든 사람들한테 어울린다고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죠. 옷이라는 거는 어울리는 사람, 그 어울리는 게 있는 거예요. 그 옷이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안 어울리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꼬라지 보면 다 그래요. 야, 일단 유행이래. 바꿔. 다 바꿔. 바꾸고 망해? 그럼 게임 버려. 그게 되는 거예요. 야, 요즘 내력 소모? 그런 거 유행 아니야. 어? 뭐 마나 포션 먹고 때리는 게임들이 한 트럭이고 마나도 안 다는 게임들이 한 트럭인데 하면서 블소의 매력이었던 내력 소모를 이용한 그 딜 사이클을 없애버리고 나서 망했다고 버려. 어... 그럼 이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게임하는 사람들이 욕먹어요. 아, 그 게임 옛날에 그래서 좋았지. 야, 근데 그 게임 어느 순간 변했더라. 내가 그래서 접었는데 뭐 그 게임을 아직도 하는 사람들이 있어? 야, 바보냐? 야, 좀 놔줘라. 그런 게임 말고 세상에 재밌는 게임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게임을 아직도 하냐? 장난해요? 야, 윗선이 원해서 원하지도 않는 패치를 개입시켜서 게임이 박살이 났는데 왜 욕은 유저랑 개발자가 욕을 먹어야 돼요? 우리가 원했습니까? 그런 거를? 아니야. 우리가 원한 블레이드 앤 소울은 그런 게 아니었어요. 이렇게 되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요, 게임 회사도 그냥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해요. 야, 내가 말했지. 하던 대로 하라고. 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냐고. 근데 그게 아니에요. 새로운 게임을 시도를 했다라고 하면은 그 새로움을 꾸준히 연구하고 그 개성을 살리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왜 새로움을 시도만 하고 버리냐고요. 그런 걸 정말 시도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출산율이 낮다고 해요. 그러면은 애를 낳은 다음에 그거를 보육원에 보내버리면은 출산율에 기여하는 겁니까, 그게? 아니죠. 그걸 어떻게 출산율에 기여한다고 볼 수 있습니까? 개발자가 열심히 만들어낸 자식이에요, 게임은. 근데 그 자식을 개 잡듯이 패가지고 죽여버리는 거를 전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넥슨 시도라고 부르기 아까울 정도로 수없이 많은 시도를 했어요. 그 와중에는 아다리가 잘 맞은 게임들도 있지만 아닌 게임들도 있었고, 그 아닌 게임들의 끝을 보세요. 하이퍼 유니버스라는 게임, 메이플 스토리 투라는 게임, 듀랑고라는 게임들.
뭐 엔씨도 그래요. 얘네 시도는 솔직히 늦게 시작했어요. 엔씨는 다른 회사보다 훨씬 늦게 시작했어요. 근데 늦게 시작한 걸 떠나서 엔씨 같은 경우는 개발자가 피땀 흘려서 엔씨 냄새를 없애려고 하면은 자꾸 거기에 개입을 합니다. 뭐 예, 대표적인 예시로 엘엘엘이라던가 배틀크러쉬 이런 거 한번 봐보세요. 배틀크러쉬는 섭정하고 아수라장으로 나온 것만 보더라도 그, 그 뉴스 있거든요. 뉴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엔씨의 그 서브컬처 사상에 대한 특별함 그런 것들도 그렇고, 엘엘엘 같은 경우는 해외 게이머들한테 엄청나게 극찬을 받고 있지만 아직도 소식이 없습니다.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호연이라던가 블소도 저기에 해당된다고는 생각을 해요. 특히 호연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뭐 게임의 생긴 이미지가 별로일지언정 시스템 자체는 뭐 매력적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저는 아니었지만, 블소라고 보기엔 아까워서 아니었지만, 뭐 이제 배틀크러쉬에서 서브컬처로 태클을 걸었던 거를 보면은 호연에서도 충분히 그랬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래서 뭐 여기에도 해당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서비스 유지되고 있다는 거에 감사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뭐 넥슨 같은 경우는 저런 일이 있으면 과감하게 섭종을 하고 심지어 그 증거까지 없애버리죠. 그런 게임이 운영되고 있었다는 거를. 근데 뭐 일단 엔씨는 서비스는 해주고 있으니까. 이제 메이플, 던파, 로아, 리니지, 뭐 와우 이런 것들 등등 그런 게임들도 그런 게임들만의 매력이 있긴 해요. 장수 게임이 괜히 장수를 하는 게 아니에요. 코어층을 잘 잡은 거죠. 근데 그 게임이 잘 된다고 해서 그 게임에서 하던 거를 다른 게임에 대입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리니지가 돈이 잘 벌려. 아, 그러면 리니지에 있던 시스템을 블소랑 아이온에 넣어야겠다. 아, 메이플이 돈이 잘 벌려. 그럼 메이플 스토리 투에도 메이플에 있던 시스템을 넣으면 되겠네. 와, 던파의 시스템이 매력적이네. 그럼 사이퍼즈에도 던파에 있는 시스템을 때려 박아볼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해는 해요. 게임사는 결국 장사꾼입니다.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잘 되는 게임에 있는 거를 따라하는 게 투자금이 적습니다. 개발 비용이 적잖아요. 투자금이 적고 아다리만 잘 맞으면은 원래 하던 사람들이 새로운 게임도 같이 하기 때문에 돈이 복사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하러 개발비를 써가면서, 그러니까 무한대로 써가면서 리스크를 가지면서 게임을 만들 필요가 없는 거는 사실이긴 합니다. 이미 게임을 오픈해준 것만으로도 충분히 게임 회사에서는 리스크를 가지고 새로운 시도를 한 건데 거기서 또 새로운 시도를 한다? 그거는 사실 어, 새로운 게임을 만드는 게 어, 기사 내기도 좋고 홍보 게임 이미, 그러니까 게임 회사 이미지 바꾸기도 좋기 때문에 그게 더 좋은 거는 알고 아는데, 분명 머리로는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이게 마음이 아프다라는 거죠. 이제 비주류 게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알피지 비주류 게임이라고 하면은 메이플 던파 로아를 제외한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비주류 게임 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 게임을 좋아하는 죄 말고 없어요. 근데 그, 그 좋아하는 죄 단 하나 때문에 이제 무슨 사이버 투기장에 입장한 것 마냥 안면 인식도 없는 사람들한테 욕이란 욕은 다 처먹는 이 현실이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쩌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더 이상 참신한 게임을 만들면 안 되는 걸까? 뭐 그 당시에 테라 마영전 블소 삼 대장 알피지였다고 하는데 뭐 그런 게임을 만들면 안 되는 걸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분명 서비스 종료한 거는 메이플스토리 투지만 되려 블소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왜? 블소랑 메이플투랑 시스템이 비슷하면서 또 내가 그만큼 애정을 가진 게임이니까. 내력 수급기로 내력을 회복하고 내력, 그, 그 내력을 퍼부어서 딜하는 게임. 세상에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진짜 카트라이더 섭종 때는 사 일 밤낮으로 울, 술 먹으면서 난리도 아니었는데 진짜 그 왜냐면은 카트라이더는 보내줄 때 너무 아름답게 보내줬거든요. 우리 섭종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다라면서 개발자가 개발자로서 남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를 보여줬는데 메이플스토리 투 같은 경우는 공식 유튜브 채널에 있는 영상을 다 내려버렸죠. 그만큼 자기 회사에 멱치를 했다고 게이, 게임사가 판단을 한 거니까. 그런 거 보면은 괜히 남일 같지가 않은 거죠. 블소도 그렇게 당하는 게 아닐지. 지금 당장 보면은 블레이드앤소울 홈페이지가 bns 네오로 바뀌어 있고 퍼플 클라이언트에서 bns 네오가 최상단에 있어가지고 블레이드앤소울은 실행하기도 어렵게 해놨잖아요. 그런 거 볼 때 참 남일 같지가 않더라. 마음이 아프더라. 이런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 너무 얘기하고 싶었어요. <laughs>